자, 오늘하고 내일 남았습니다. 자, 중동점 이제 이벤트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 마리 이미 끝나고요. 지금은 현재 이벤트 삼십 마리는 끝나고, 어, 정상적인 가격으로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내일 삼십 마리 한정, 어, 마지막으로 이제 이벤트 하는데요. 어, 내가 보기에는 오전 두 시 이내에 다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라도, 어, 아직까지 맛을 보지 못한 분들은 자, 부천 중동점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전화번호가 몇 번이죠? 전화번호가 몇 번이에요?
공삼이 삼이일
공삼이 삼이일 일구구구 구 전화 주십시오.
일구구구.
자, 열흘, 십일 일 동안 이벤트가 굉장히 길어요. 아, 그동안에 수많은 분들이 이벤트, 어, 어, 치킨을 드시고, 어, 반응들을 하셨고, 어, 맛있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중동점은 안정되게, 에, 이제 영업이, 에, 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까지 방문하신 모든 고객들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